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이죠. 청정바다의 수도는 완도입니다. 저는 지금 완도에 나와 있는데요. 완도에 다양한 특산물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는 완도에 어떤 특산물이 나타나는지 직접 한번 가보실까요? 방금 목욕재계를 마친 아름다운 미역 꼭지들이 요염한 자태로 누워있는데요. 아주 생글탱글하니 너무 맛있게 생겼죠. 이제 건조를 거치면 여러분이 바로 직접 만나실 수 있습니다. 완전 기대되시죠? 우리 조금만 기다려볼까요? 이렇게 생글탱글했던 미역꼭지가 건조실을 거치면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바뀌는데요. 음! 여러분의 입속으로 이 미역귀를 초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